조이가면박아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그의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. 바람이 불고 비가 올 때도 나는 저. 로든 그늘의 밤을 잊지 못한 사랑은 나고 옛날은 남는 것, 여름 나라의 호숫가, 가을의 봄은 그 벤치 위에 나뭇잎은 떨어지고, 나뭇잎은 흙이 되고, 나뭇잎에 덮여서 우리들 사랑이 사라진다. 지금 그 사람 이름은 잊었지만, 그의 눈동자 입술은 내 가슴에 있네, 내 손을 안 가슴에 있네.